삼 번입니다. To whom it may concern 하면은 관계자분께라는 뜻이 됩니다. 나는 알아왔다. 현재 완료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알아왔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이분을 알아왔습니다. 어, 지금 보면 a century가 있죠. 일 세기의 반이죠. 그럼 반세기 넘는 동안에, 반세기가 넘는 동안 이분을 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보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that을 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뭐뭐에게 뭐뭐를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고 어떤 걸 보장할 수 있냐면 그녀가 의지가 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어떤 the highest가 있습니다. 그러면 최상급이죠. 최상급인데 가장 높은보다는 가장 좋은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성격과 정직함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가장 좋은 성격과 정직함에 어떤 의지가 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당신에게 보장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 그녀는 운영 중입니다. 어, group home을, group home이라는 것을 운영 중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또한 뛰어납니다. excel은 뛰어나다라는 뜻인데 have 피피가 와서 현재 완료를 썼죠. 뛰어납니다. 뭐에 있어서? 이전의 직무에 있어서. 뭐로서의 직무냐면 재봉사와 간호조무사로서 그런 이런 것과 같은 이런 직업으로서 이전 직무에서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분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gift는 재능으로 쓰였죠. 다른 사람과 일하는 것에 대한 재능. 다른 사람과 일하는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형태가 왔죠. 그리고 특히 어, 낙담한 사람들과 함께라고 되어 있죠. 지금 discourage는 이제 낙담시키다인데 여기 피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낙담한이 됩니다. 낙담을 느끼는 그런 낙담한 사람들과 함께, 사람들에게 이분의 그런 활기찬 그리고 긍정적인 그런 성격이 사기를 높여주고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것은 여기는 피피 형태인 거, 여기는 아이엔지인 거를 봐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피피인 이유는 낙담을 주는 게 아니고 낙담을 느끼는 거라서 수동으로 쓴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사기를 높인다, 용기를 북돋아 준다는 왜 아이엔지가 왔냐면 주어가 뭐기 때문에, 이 사람의 성격이기 때문에. 성격이 어떻게 한다? 사기를 높, 높이어, 높이게 만들어주는 거죠. 사기를 높아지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ing. 용기가 생기게 북돋아주는 거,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아이엔지가 온 겁니다. 그래서 피피 형태, ing 형태 이걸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헌신했습니다. 그녀의 많은 시간을 헌신했습니다. 자, to 하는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하는데? 돕는데. 그래서 devote to면 뭐뭐에 헌신하다가 되고 얘는 전치사 to가 되겠죠. 그래서 명사 형태가 왔습니다. 얘를 혹시나 to 부정사로 오해해서 help를 쓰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뭐뭐에 헌신하다로 쓰인 거기 때문에 전치사라서 명사가 왔다는 거 기억해야 합니다. 자, 돕는데 시간을 헌신해 왔습니다. 그녀의 많은 시간을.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행운이 있는 이잖아요. 운이 좋은 이잖아요. 근데 less가 붙었어요. 그러면 운이 적은이죠. 그래서 불운한이 되고요. 이거는 disadvantage. 그래서 advantage는 혜택이 있는, 이점이 있는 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dis가 붙어서 반대의 뜻이 됩니다. 그래서 혜택을 받지 못한, 이 이득이 없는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혜택을 받지 못한 가난한, 그리고 운이 적은, 불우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the가 붙게 되면, the가 붙고 뒤에 형용사가 붙게 되면 뭐뭐한 사람들이 되죠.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The rich, 부자들, the young, 젊은 사람들 이런 식으로 쓰죠. 그래서 the가 붙으면 뭐뭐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불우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데 그녀의 많은 시간을 보내왔다, 헌신해왔다, 바쳐왔다가 되는 겁니다. 어떤 질문도 없이, 그러니까 뭐, 뭐 의심할 여지 없이 이 정도가 되겠죠? 뭐 어, 질문이 필요 없이 이분은 뭐일 것이다? 귀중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음. 당신의 조직에서 귀중한 사람이 될 것이고 나는 확신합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어떤 걸 확신하냐면 그녀가 일부가 될 그런 그룹이, 단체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any group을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데요. 관계대명사절이라고 봐야 되겠죠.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된다. 뭐가? 일부가. 그러면 이 any group을 뒤에 넣어봤을 때 말이 되겠죠. 그녀는 어떤 그룹의 일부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of까지 왔다는 거. any group을 넣어봤을 때 of가 있어야 말이 성립이 되죠. 그래서 그녀가 어, 일부가 될 어떤 그룹이든 크게 이득을 볼 거라는 거, 혜택을 받을 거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뭐로부터 혜택을 받냐면 그녀의 다재다능한 그런 전문적인 능력으로부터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as well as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B as well as A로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not only A but also B랑도 같은 맥락이죠. 대신에 A, B 순서가 서로 바뀌어 있다는 거. 그래서 as well as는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A가 뒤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from B, from A 이렇게 병렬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무엇으로부터 그 그룹이 크게 이득을 볼 거냐면 그녀의 밝은 기질과 이타적인 천성으로부터 뿐만 아니라 그녀의 다재다능한 전문적인 능력으로부터도 크게 이점을 가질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글일까요? 아주 훌륭한 유능한 인재를 추천하는 글이 되겠죠?